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대만 여행에 있어서 팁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9월 29일부터는 이제 국경이 개방됐죠. 비자 없이도 올 수 있고 10월 13일부터는 이제 격리 기간도 없죠. 격리 기간도 없다 보니까 이제 10월 13일부터는 오셔가지고 일주일 동안 건강 관리 기간이지만 자유여행이 가능합니다. 아마 대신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공장소 이런 데는 좀 피해라고 할 겁니다. 마스크 쓰는 것도 해야 되고요. 우리나라는 오늘부터 야외 마스크 착용이 이제 자유화됐지만 대만은 아직까지도 실내는 물론이고 야외에서도 아직까지 마스크는 착용해야 됩니다. 제가 오늘 전해드릴 두 가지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, 첫 번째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만에 오게 되게 되면 우리나라 이제 면허증, 국제 면허증 가지고 대만에서 렌트카를 빌릴 수 있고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가능하면은 운전을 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운전을 하게 되게 되면 대만의 스쿠터가 워낙 많아가지고 이게 사고가 났다 그러면은 하루 반낮을 다 잡아먹고 엄청 귀찮은 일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은 첫 번째 팁, 대만에서는 절대 운전하지 않는다. 운전하게 되게 되면 그 스트레스라든가 아니면 스쿠터라든가 자동차하고 경미한 사고가 나더라도 제 영상을 찾아오시면 아시겠지만 대만의 이제 교통사고 처리 자체가 이제 후진국적입니다. 그래서 사고가 나게 되게 되면 상대가 동의를 하지 않으면은 파출소까지 가서 조서를 다 꾸며내는데 한 4시간 정도 걸립니다. 그렇게 되면은 여행 오셔가지고 반나절을 다 잡아먹고, 그리고 스쿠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 운전이 보통 스트레스가 아닙니다. 그걸 가능하게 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만에 오셔가지고 여행이 그게 가능하지만 운전이 가능하지만 가능하면 렌트카를 빌리지 말고 운전하지 마시라는 말씀드리고, 두 번째 팁은 뭐냐? 두 번째 팁은 현재 대만의 환율이 많이 올랐죠. 뭐 달러도 많이 올랐으니까. 그래서 예전에 코로나 이전에 그 생각하시고 환율 생각하시고 오시게 되면 체감 그게 약 한 20% 정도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환율 자체가 좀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환율도 올랐죠. 대만 물가도 올랐죠. 우리나라 물가 오르는 거 생각 안 하고 대만에 이제 해외 나오면 해외 물가 오르는 것이 기억가 돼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포인트를 명심하셔야 됩니다. 코로나 이전에 대만 물가보다는 환율도 올랐고 대만 물가도 올랐기 때문에 한 20% 정도의 아마 체감 정도는 생각하셔야 될 겁니다. 네, 오늘은 대만 이제 9월 29일부터 국경이 개방되고 올 수 있지만 10월 13일 이전에는 3일 격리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10월 13일부터는 이제 0 플러스 7, 제가 이 사진 다 올려놓을게요. 제가 라이브 할 때도 계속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13일부터 풀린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라이브를 안 보시고 댓글로 달으셔가지고 뭐 참고로 뭐 하라 하시는데 제 라이브를 좀 보세요. 오셔가지고 라이브 보시면 제가 그 얘기를 다 했는데 이미 여기 제가 올려놨죠. 10월 13일부터는 0 플러스 7 개념이 뭐냐 그러면 7은 이제 건강관리기간, 자가건강관리기간에서 입국하게 되게 되면 일주일 동안은 좀 조심해서 다녀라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자유여행은 가능합니다. 우리나라는 오늘부터 마스크가 전면 개방됐지만은 야외에서도 개방되지만 대만은 아직 아닙니다. 그래서 대만은 언제 개방할지 모르고요. 그래서 그걸 참조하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포인트, 대만에서는 절대 운전하지 않는다. 두 번째, 대만이 물가가 예전보다 환율도 많이 올라 있고 대만 물가도 올랐기 때문에 약 체감으로 하실 건 한 20% 정도 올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항상 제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